창세기 오 장. 아담의 역사는 이러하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다. 하나님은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그들을 창조하시던 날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고 하셨다. 아담은 백서른 살에 자기의 형상, 곧 자기의 모습을 닮은 아이를 낳고, 이름을 셋이라고 하였다. 아담은 셋을 낳은 뒤에 팔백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아담은 모두 구백삼십 년을 살고 죽었다. 셋은 백다섯 살에 에노스를 낳았다. 셋은 에노스를 낳은 뒤에 팔백칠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셋은 모두 구백십이 년을 살고 죽었다. 에노스는 아흔 살에 게난을 낳았다. 에노스는 게난을 낳은 뒤에 팔백십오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에노스는 모두 구백오 년을 살고 죽었다. 게난은 일흔 살에 마할랄렐을 낳았다. 게난은 마할랄렐을 낳은 뒤에 팔백사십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게난은 모두 구백십 년을 살고 죽었다. 마할랄렐은 예순다섯 살에 야렛을 낳았다. 마할랄렐은 야렛을 낳은 뒤에 팔백삼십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마할랄렐은 모두 팔백구십오 년을 살고 죽었다. 야렛은 백예순두 살에 에녹을 낳았다. 야렛은 에녹을 낳은 뒤에 팔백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야렛은 모두 구백육십이 년을 살고 죽었다. 에녹은 예순다섯 살에 므두셀라를 낳았다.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은 뒤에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에녹은 모두 삼백육십오 년을 살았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사라졌다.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신 것이다. 므두셀라는 백여든일곱 살에 라멕을 낳았다. 므두셀라는 라멕을 낳은 뒤에 칠백팔십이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므두셀라는 모두 구백육십구 년을 살고 죽었다. 라멕은 백여든두 살에 아들을 낳았다. 그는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고 짓고 말하였다. 주님께서 저주하신 땅 때문에 우리가 수고하고 고통을 겪어야 하는데 이 아들이 우리를 위로할 것이다. 라멕은 노아를 낳은 뒤에 오백구십오 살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라멕은 모두 칠백칠십칠 년을 살고 죽었다. 노아는 오백 살이 지나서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